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세 눈의 수의 합이 십구 미만일 확률 A입니다. 자, A 구해볼게요. 우선 A는요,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지니까, 자, 전체 경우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돼야 되겠죠. 자, 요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십구 미만이야. 자, 가장 큰 게 육이 나왔고요. 또 육이 나왔고 육이 나왔어. 자, 그래도 열여덟이란 말이야. 당연히 십구 미만이겠죠. 아무리 큰 게 나와도 십구 미만이니까 뭐 일일일 나와도 십구 미만이고 다 해당되겠다. 그쵸? 자, 그래서 여섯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 모두가 나와, 다 나와도 무조건 십구 미만입니다. 그래서 요거 나올 확률은 일이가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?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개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여섯 개 다 나와도 다 괜찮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A가 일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눈의 수의 곱이 칠일 확률을 구해봅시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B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은 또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육, 육, 육 요렇게, 자, 육이 세 번 곱해졌을 거고요. 자, 곱이 칠일 확률이야. 세 눈의 수의 곱이 칠일 확률. 자, 곱이 칠 나오려면요, 곱은요, 칠은 일 곱하기 칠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반드시 칠이 있어야 돼요. 근데 A 주사위도 일서부터 육까지, B 주사위도 일서부터 육까지, C 주사위도 일서부터 육까지, 어디에도 칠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곱이 칠 되는 경우는 없어요. 자, 그래서 이건 빵입니다. 빵. 자, 그래서 B의 확률은 영이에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A하고 B를 구했어요. 일 더하기 영이 돼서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.